예, 반갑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 권능의 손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광야에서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문제는 사백 년 동안 애굽에 갇혀 있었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어떻게 합당히 예배해야 하는지를 전혀 몰랐다는 것입니다. 이 사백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그들이 보고 배운 것은 애굽의 전통과 문화였고 그리고 온갖 우상 숭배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애굽의 세력 아래 눌려 살아왔던 이스라엘은 우상 숭배라는 것은 그들에게 너무나 일반적이고 익숙한 예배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광야로 이끌어 가시고 그 광야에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스라엘 가운데 진정한 예배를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합당하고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직접 설계하신 예배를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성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성막을 주시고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언약궤를 주시고 예배를 진행할 수 있도록 레위 지파를 제사장으로 세우시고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제사 제도까지 세우셨습니다. 그것뿐입니까? 제단, 성막의 틀, 등불 관리, 제사장의 옷, 제사장의 직분, 속죄소와 희망의 모든 기구, 상과 순금, 등잔대, 분향단과 번제단, 물두멍과 받침 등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일일이 하나씩 알려주시고 가르쳐주시고 모든 것을 조치해 놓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가운데 진정한 예배를 세우셨는데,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하는 방법을 알려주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최우선으로 무엇을 하시냐면 예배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아주 뚜렷하게 확고하게 확증하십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는 방법을 알기 전에 무엇을 알아야 하냐면 예배의 대상입니다. 예배의 대상이 누구인지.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십 계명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서 시내 산에서 이 모든 말씀을 먼저 모세에게 하시고 그리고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바로 내가 너희들을 구원했다 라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이스라엘에게 가장 먼저 요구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내게 두지 말라는 뜻은 내 얼굴 앞에 라는 뜻입니다. 내 얼굴 앞에, 내가 보이는데 얼굴 앞에 두지 말라. 즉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참 하나님이심을 백성들이 알고 그것을 인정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흔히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라고 하고, 그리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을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구분합니다. 잠깐 이 사랑에 대해서 어, 나누고 싶은데요. 어, 이 사랑은 관계 속에서 나타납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랑은 대상이 필요합니다. 대상. 내가 누구를 사랑하고 싶은데 만약에 내가 사랑할 수 없는, 내가 사랑할 수 있는 대상이 없다면 너무나 슬프잖아요. 너무나 슬픕니다. 너무나 비참한 상황입니다. 누구든 우울함과 고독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자, 사랑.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와 관계를 맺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을 언약이라고 합니다. 언약. 언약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언약. 다시 이 절 말씀 보시면, 자 보십시오. 이 절. 나는 너를, 나는 너를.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 하나님, 내 하나님. 또다시 관계성을 말합니다. 이 십 계명에서만 내 하나님이라는 말이 네 번이나 나오는데요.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사랑의 관계를 맺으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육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유일한 예배의 대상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사랑하라. 사랑. 여러분, 세상의 종교들을 연구해보면 바로 깨닫게 된 것이 무엇이냐면, 그것은 기독교를 제외하고 모든 종교는 그들이 섬기는 신과 관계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사랑의 관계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 신화나 힌두교나 이슬람교가 믿는 신들을 보면 그들은 저 멀리 어디에 있는 알 수 없는 신들이고, 그들은 너무나 엄격하고 너무나 무섭고 그냥 인간들을 부려먹는 신들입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자기 백성과 사랑의 관계를 맺으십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미국의 아주 유명한 천체 물리학자 니어 디그라스 타이슨이라고 있는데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주는 무한하다. 그래서 알 수 없다. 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아주 유명한 천체 물리학자입니다. 우주는 뭐죠? 무한하다. 그래서 알 수 없다. 여러분, 무한하다, 알 수 없다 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이 거대한 우주 속에서 여러분과 저는 보이지도 않는 먼지뿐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얼룩뿐입니다. 이 역사에 여러분과 저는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뿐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아시고 나를 부르시고 나를 통하여 예배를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와, 이것만 생각만 해도 놀랍지 않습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는 아바 아버지로 부릅니다. 얼마나 친밀한 관계입니까? 이것은 어떤 종교나 어떤 그리스 신화에서는 찾을 수 없는 관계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먼지 같은 쓸모없는 죄인을 위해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 아들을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까지 내어주셨습니다. 십자가까지. 이 사랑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사랑에는 질서가 내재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질서입니다. 질서의 표현은 사랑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질서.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질서. 또 이 질서라는 것은 신화적으로 말할 때 하나님의 의라고도 합니다.
질서. 사랑에는 질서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이웃과의 사랑의 관계 속에는 반드시 질서가 있고 그 질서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관계 속에 질서가 무너지는 순간 그 관계가 함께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질서. 자, 하나님과 우리 관계의 질서는 어떠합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나는 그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 속에 있는 질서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나는 피조물. 그렇기 때문에 피조물로서 여러분과 저는 우리의 한계와 우리의 위치를 인정하고 나를 창조하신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과의 질서가 유지되고 이루어지도록 무엇이 필요하냐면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순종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관계의 질서를 지키는 방법은 뭐다고요? 순종입니다. 순종. 순종입니다. 다시 삼 절 말씀 보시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에게 두지 말라라고 명하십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신들은 진짜 신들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기 말하는 신들은 이스라엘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들이 인식하고 있는 그 우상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은 여호와 하나님뿐이십니다. 다른 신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로 일 계명에서 이어서 이 계명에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우상을 만들지 말라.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그것들에게 절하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만을 우리가 사랑하고 경배하며 섬기는 대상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사 절 말씀 보시면 우상을 왜 만듭니까? 왜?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보십시오. 너를 위하여입니다.
너를 위하여. 즉 나를 위하여 우상을 만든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이런 말을 하는데요. 인간의 마음은 우상 제조 공장이다. 인간의 마음은 우상 제조 공장이다. 이 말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우상은 다 사람의 마음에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부패한 인간의 마음에서, 부패한 인간의 상상을 통하여 우상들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왜요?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여러분, 우상 숭배의 뿌리는 하나님을 향한 만족과 목마름과 관심과 추구를 다른 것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이 정의는 매우 중요한데요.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우상의 뿌리, 우상은 무엇이냐라고 말할 때 하나님을 향한 만족과 목마름과 관심과 추구를 다른 것으로 돌리는 것. 이것이 우상 숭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하나님보다 다른 것으로 만족하고 다른 것을 목마르하고 감심두고 추구하는 모든 것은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더 깊은 의미에서 우상 숭배는 자아 숭배에서 출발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laughs> 이거예요. 내가 가장 무서운 우상입니다. 내가 우상이에요. 그래서 우리 마음 안에는 우상들이 가득 가득 차 있는데 인정, 명예, 권력, 소유, 관계, 쾌락, 성, 외모 등 다양한 것들이 우리의 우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상은. 그리고 눈으로 볼 수 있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실제로 존재하는 우상을 만들어서 그것들을 통해 자신의 마음에 있는 우상들을 이루려고 합니다. 신기하죠? 신기합니다. 만들어진 돌 앞에서, 나무 앞에서, 조각상 앞에서, 그림 앞에서 절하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만들어낸 우상에게 열심히 기도하면 그 우상이 자기의 소원이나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라는 미신적인 믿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미신적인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믿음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상 숭배는 무엇이죠? 탐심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우상은 우리의 탐심에서 우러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애굽의 우상 숭배밖에 몰랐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십니다. 너희는 너희 마음 안에 있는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 온전히 나를 사랑하고 나를 섬기고 나를 예배하라. 여러분, 이 일 계명과 이 계명이 무너지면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질서가 무너질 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의 관계 질서가 같이 무너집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은 이웃 사랑으로 말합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부모와 자식 간의 질서가 있습니다. 그렇죠? 부부 간의 질서도 있고 이웃과의 질서가 있는데 이것은 모두 사랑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질서를 반드시 지켜야 하는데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일 계명과 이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일 계명과 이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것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범죄, 살인, 도둑질, 거짓 증거, 간음, 이 모든 죄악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우리 마음에 있는 우상들이 원인입니다. 우상들이에요. 인정, 명예, 권력, 소유, 관계, 쾌락, 성, 외모, 이런 마음의 우상 때문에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질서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다투고 미워하고 경쟁하는 이유는 다 우리 마음에 있는 우상들을 이루고자 하는 일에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나 만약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만 만족하고 하나님으로만 하나님만 목마라 하고 관심 두고 추구한다면, 만약 우리 안에 있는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 어떤 우상도 하나님 앞에 두지 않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사랑하고 섬기고 예배한다면 자연스럽게 모든 관계의 질서는 유지됩니다. 자연스럽게 부모를 공경하고 자연스럽게 아내나 남편을 사랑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이웃과 화평을 이룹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배의 회복이 모든 관계의 시작이다. 여러분, 예배의 회복이 모든 관계의 회복의 시작이에요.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원리입니다. 우리의 예배 생활이 엉망이면요, 죄송하지만 관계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영적 상태가 좋을 수도 없고 누구를 사랑하고 배려하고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우리 마음 안에 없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입니다. 예배. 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하나님만 사랑하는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우리 안에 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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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일 때마다 예배 드릴 때마다 이루어져야 됩니다. 우리의 예배 회복. 네. 여러분, 율법을 왜 지킵니까? 의무, 의무적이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형벌을 받을까 무서워서, 지옥에 갈까봐 두려워서, 상을 받기 위해? 아닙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몸부림치는 동기는 이 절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이면 충분합니다. 이 십자가만 바라본다면 우리가 감사하고 감격하는 마음으로 이 십계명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